그림 가는 실린더에 A 기체에 2.3g이 들어있는 것을, 나는 가의 실린더에 B 기체 1.1g을 첨가한 것을, 다는 나의 실린더에 X2Y4 Wg을 첨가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X2Y 또는 XY2 중에 하나인데 이 주어진 조건을 통해서 X2Y인지 XY2인지 A, B에 각각 대응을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알려준 정보가 실린더 속 전체 기체의 밀도비는 가와 다가 23대 32라고 했어요. 이 조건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밀도비를 알려줬으면 밀도식을 일단 써봅시다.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 근데 가와 다에서 밀도비를 알고 밀도비를 23대 32라고 알고 부피비를 알죠. 부피비가 V 대 2.5V, 간단한 정수비로 바꾸면 2대 5입니다. 부피비가 2대 5. 그러면 질량비가 나오죠. 질량비. 질량비는 23 곱하기 2 대 32 곱하기 5. 그래서 2씩 나눠서 곱해주면 가와 다의 질량비가 23대 80이 됩니다. 23대 80. 그런데 가의 기체에서 지금 질량이 2.3g이죠. 그러면 다 기체에서 전체 질량은 8g이다. 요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가 기체의 질량은 2.3g. 그리고 가에서 B기체 1.1g을 첨가했다라고 했으니까 나기체의 전체 질량은 3.4g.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나와 다에서 4.6g이 추가됐죠. 그래서 이제 W는 4.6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W는 4.6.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W 곱하기 A 분자량분의 Y의 원자량을 구하라고 했는데 W는 일단 이렇게 구했어요. 이제 A의 분자량과 Y의 분자량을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A 기체가 X2Y인지 XY2인지 지금 모르는 상황인데 A 기체의 밀도는 부피 V리터에 2.3g이다. 그런데 다기체를 보니까 X2Y4를 4.6g을 첨가했는데 지금 나에서 다를 보면 부피가 V가 더 늘었죠. 그러면 X2Y4의 밀도는 V분의 4.6, V리터분의 4.6g이 됩니다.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지금 A 기체와 빨간색으로 표시한 A 기체와 X2Y4의 밀도비가 1대2죠. 두 배 관계죠. 그러니까 A 기체와 X2Y4의 분자량비가 2배 관계다, 1대2 관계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X2Y4의 분자량의 절반이니까 A 기체가 XY2다 이렇게 매치를 시킬 수가 있겠죠. 그러면 B 기체는 남은 하나 X2Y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원자량과 분자량 비를 찾아야 되는데 A 기체는 분자량이 밀도와 같은 그 스케일로 쓰면 A는 분자량이 23이라고 할 수가 있고 B는 지금 0.5V 리터가 1.1g이죠. 그러니까 V 리터로 환산을 하면 V 리터당 2.2g이다. 그러면 A와 B의 분자량비가 2.3과 2.2, 그러니까 23 대 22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A는 XY2고 B는 X2Y인데 분자량비가 23 대 22다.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죠. X 더하기 2y가 23이고 그리고 2x 더하기 y가 22다. 1번식에다가 2배를 해서 연립을 합시다. 1번식에다 2배를 하면 2, 4, 3, 46. 그래서 1번식에서 2번식을 빼면 3y는 24죠. 그래서 y는 8. Y가 8이면 x는 7이 되겠네요. 14 더하기 8 하면 22니까. 그래서 x는 7, y는 8. 그러면 y의 원자량을 8이라고 하면 A의 분자량은 아까 23이라고 구했죠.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하면 4.6 곱하기 23분의 8이 정답일 텐데 23과 4.6을 나눠주면 0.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1.6. 문제에서 제시된 걸로 보면 5분의 8이 1.6이죠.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